라스베키타스 두 마리, 노스트라리라디다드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이 됐습니다. 여기서 지금 공개! 가격 내려간 거야? 원래 이백구십구 로벅스 아니에요? 소리가 들린다. 들렸다. 십팔 퍼센트인데? 아, 근데 얘는 라스베키타스인데? 어, 뭐야? 와! <laughs> 와, 뭐야! 십팔 퍼센트! 이게 디움입니다. 승리. 깔끔하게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이렇게 다섯 마리 야무지게 깔아주고요. 오, 시작된다. 일 분. 자, 네 시간 됐습니다. 자, 과연 오늘은 어떤 엄청난 것들을 해줄런지. 여기서 만약에 파스파티토스 구 퍼센트를 띄운다면 라그란데 두 명 넣고 보스 콤비네이션까지 두 마리 넣고, 어? 야, 얘 넣으면 너프되네? 구 퍼센트였는데 오 퍼센트가 됐어. 아! 오, 야, 이거 넣으면 왜 안 나오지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기준을 모르겠네. 이거 라바카를 넣어야만 하나? 이거 봐, 오 퍼센트인데 쟤 넣으면 없어지. 개발자 양반 네 배 합시다 깔끔하게. 오! 템비 라바 브레인가 나왔는데요? 여기서 하나만 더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지금 이 네 개가 깔렸는데 레인보우는 어차피 안 됐고 템비 붙는다면 개긴 한데, 오, 여기서 그냥 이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오, 네 배! 와, 미쳤다. 버블껌까지 이십오 분 네 배! 이야, 십오 분 뒤에 열 수가 있죠. 이거는 라바라서 감자 십 퍼센트 나오면 이제 조금 대박이지 않을까. 일 엠 이상은 무조건 될 것 같고. 오, 일 점 사 엠인데? 여기서 버블껌? 아, 버블껌 안 됐고. 그러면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되나? 하나만 조금. 오, 왔다. 와우! 이 점 일 엠 이거지. 여기서 그러면 이제 더 붙을 게 없어서 사실상 먹어도 되긴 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기지에 걸어가면서 양캣이 붙었을 확률은 없었네요. 아쉽고요. 네 배다가, 어, 뭐야 얘? 어, 오르칼. 어, 얘가 떴네? 어, 버블껌 붙었네? 다이아몬드. 근데 나 이러면 이제 자리가 없어져 버리는데. 잠깐만, 여기서 혹시 냥캣 안 뜨나? 냥캣 안 날라오나? 안켓. 여기서 스탑하고. 잠깐만, 나 여기서 이제 가득 차버렸는데? 한 마리를 팔아야만 해. 아, 그러면 이 돌고래를 팔아버리고 라바 떴고 아기트랄 떴고. 와 와 와 와 와 와 시작된다. 와, 지금 일곱 개 깔렸다. 와, 여덟 개. 야, 오늘이 진짜네 여러분들. 야, 어제 업데이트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다. 오늘이 진짜다. 라바 메테이오가 떴는데, 아, 안되겠다. 이건 팔아야 된다. 어쩔 수 없다. 잘 가라. 나이스. 메테이오에 빛나는 거 하나 추가가 됐고, 지금 이렇게 많은데 설마 하나만 주신다고요? 아, 여기서 스탑 해주고. 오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바로 팔아. 바로 팔아. 메테오 안녕.
응, 응, 잘가. 자, 컷. 오, 버블껌 붙었다. 일 점 일 엠에 아, 스탑. 트리피 트라피 다이아몬드? 잠깐만, 어떡하지? 안되겠다. 아, 잘 가라 캔디 오르카. 안돼. 도감작 한다는 마인드로 일단 먹어. 오케이, 너 오시고요. 야, 뭐야? 아, 블러드롯 시그노라. 블러드롯은 어차피 도감 없잖아. 어? 테테테 사우르? 처음 뵙는데 신한데? 아, 근데 아, 지금 공간이 없는데. 공간이 지금 없는데. 잘 가라 트리피 트라피. 없애버린 게 너무 마음 아프네. 어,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아, 예, 예, 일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시고요. 이거를 빠르게 빠르게 팔아버릴 수 있도록 자전거 친구를 좀 위쪽으로 옮겨놓고. 오케이, 테테스 사우르는 팔아버려. 안녕. 어? 뭐야? 어, 안녕하세요? 거미 떴는데? 침반지니 스파이더리니? 어, 잠깐만, 나 이러면 이제 진짜 자리 없어진다. 오케이, since everyone is begging for 라바카. 라바카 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 잠깐만. 야, 이제 얘를 먹을 수가 없어요. 아, 나 자리가 없어. 어떡하냐? 아, 이거 진짜 보내줄 수밖에 없다. 잘 가라. 감자 안 뜨면 바로 팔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와, 이거 지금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어 지금. 일 초, 영 초 까보자. 감자? 감자? 십 퍼센트? 자, 아, 오, 구백 케이인데? 아, 나 진짜 어떡하지 여러분들? 자리가 없어. 오, 어, 귀여운. 아, 안돼. 아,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안돼. 없어져라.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 아, 기다려주세요. 잡았다. 와, 진짜 좋은 거 너무 많이 준다 이거. 야, 이거 조금 결단을 빨리 해야 돼. 어, 야, 이거, 야, 이거 붙어버렸다. 딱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일 점 팔 엠. 와, 너무 좋다. 와, 이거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? 대박. 시크릿만 나오면 진짜 고다. 제발 하나만 주세요. 이제 줘야지. 이제 시크릿이 떠야 돼 이거는. 아, 드래곤은 진짜 확률이 낮긴 하다 근데. 그쵸? 어, 근데 이거 진짜 그러니까 어제 이벤트는 아니었어. 오늘이 진짜다. 이거 뭐 업데이트보다 그냥 예고한 날짜가 더 이벤트가 좋은 거는 뭐지? 와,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지금 리릴리리 라릴라에 네 개 붙고 다이아몬드. 이거 대박인데? 이거 뭐냐? 어? 아, 의자 올라가나? 아, 야, 의자가 근데 이게 개발자 한정이라는데. 아, 잠깐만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오르칼리토스? 안돼, 안돼. 그래도 시크릿을 얻어. 잘 가라. 자, 여기서 어, 안돼! 잠깐만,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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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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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가면서도 근데 붙을 수 있는 게 하나거든요. 뭐야, 특성 열두 개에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지금 몇 시야? 네 시 삼십 분? 에이, 개발자 삼십 분만 더 하자. 어, 지금 이거 다들 이게 지금 이게 즐기고 있는데. 야, 나 여기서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? 나 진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해? 진짜 뭐 팔아야 돼? 그라이푸스 파는 거 어떤데? 아니면 라바카? 많이 뿌린 거. 아니 그니까 이번에 시크릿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침반진이 줬지.
의자 줬지. 일단 확정적으로 준 거는 두 개 준 건가요? 뭐야 이거? 오전 백이십삼 시간이 뭔데? 어, 오늘은 여기까지인가? 삼십 분 깔끔하게? 오케이, I don't see anyone saying. 일, 이, 삼이 뭐지? 아, 라바카도 줬다. 맞다, 라바카도 줬다. 야, 이거 부캐 하신 분들은 대박이겠는데요? 시크릿 엄청 많이 먹었겠다. 근데 네 배 없으면 조금 섭섭한데? 개발자님, 네 배 없으면 조금 섭섭한데? One more 오르칼레로 for 얄. 오르칼레로 또 준다는데? 나, 나 진짜 이제는 못 판다 여러분. 나 진짜 이제 팔 애가 없어. 팔려면 얘 팔아야 돼. 아, 아니면 얘. 아니면 얘. 아, 기본이네? 아, 기본은 그냥 지나가세요. 어, 또 뭐 기분 좋게 뭐 특성 붙이지 마시고. 예, 진짜 하나도 안 붙네. 아, 이거는 보내줄만하다. 오케이, いらっしゃいませ. 슬슬 마무리 멘트 하죠. 오케이, thank you for playing. It's time for me to go eat. 헤헤. 뭐 밥 먹으러 간대요. Hope you all had fun. 어, 다들 재밌었기를 바라면서. 끝날 때 서버록 뿌린다고? My event R W. 재밌다. 동접자수 대박일 것 같은데? 천만이에요 지금? 천만인 것 같은데? 아, 또 Saturday 때 보자고 하네요. 토요일날. And I see you for Taco Tuesday. 화요일? 화요일에 또 뭐를 한다는 건가? 아, 끝이 난 것 같은데요 이거. 수요일 새벽 확정이라고? 아니 근데 이거 업데이트보다 이 가끔씩 평일에 하는 게 더 이득인데요 여러분들? 야, 나 의자만 도대체 몇 개야 지금? 의자 지금 부캐 합쳐서 다섯 개인 것 같은데? 바로 이 침판진이 지금 거미가 여러분들 몇 마리 있죠? 지금 여기 일곱 마리? 여기다가 여기까지 여덟 마리가 있거든요? 이번에 쇼츠 이벤트로다가 침판진이 여덟 마리를 나눔하면 어떨까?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이벤트 한번 즐겨봤고요. 여러분들 업데이트보다 이렇게 평일에 개발자가 각 잡고 이벤트를 뿌려주는 게 더 엄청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이벤트들 잘 잡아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이 올라갔죠? 정확히 우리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오전 여섯 시에 또 이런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, 자, 그리고 앞에 말했던 이제 침반진이 일곱 마리, 여덟 마리까지 해가지고 현재 쇼츠에다가 나눔을 진행을 한 상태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거기서 참여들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쇼츠로 또 여러분들 이 친구들 싹 다 이제 나눔 또 바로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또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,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유바.